안녕하세요, 신비입니다. 오늘은 저희 친척 언니랑 같이 이인용 탈출맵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어, 친척 언니는 스킨이, 어, 레인보우, 어, 어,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할 말이가, 어, 잠시만. 카트. 어, 두 개다. 아, 맞다. 카트, 언니 이거 타.
오, 내놔.
아니, 아니야. 내가 그냥, 내가 이걸, 어, 됐어.
하나 내놔.
넣어놨어. 메이드 바이 뭐냐? 샤워볼? 일 운명. 나 여기서 잘까? 왜?
나 죽었어.
어? 나 살았어! 언니 나 살았어. 여기로 와.
으, 뭐야.
나 피가 반이야. 어떡해. 근데 여기서 좀비 나온 거 아님? 잠시만. 난이도를 좀 이렇게 평화로움으로 할게.
레일 뭐냐?
우리 완전 이 고난의 시작.
비켜!
고난이래. 모임이고.
나
아이씨, 또? 아, 짜증.
빨리 가.
아, 가고 있잖아. 왜 자꾸 그래.
카트를 타야지.
카트 타고 있잖아. 으,
가라, 피카츄.
뭔 가라 피카츄.
네 등에 쿠키가 그려져 있잖지.
응, 당연하지.
먹고 싶다.
삼. 죽음? 세이브 구간. 세이브 해야지.
삼 죽음은 뭐냐? 자자.
언니 빨리 자. 그래야지 내가 잘 수 있단 말이야.
시간 안 돼. 알고 있어, 그런 것 같으면 내가. Good morning.
<laughs> 나 이거 솔직히 못하는데.
나 탈출맵 완전 못하는데?
아니, 나 점프 완전 못해.
특히 점프맵 나 진짜 못해. 이런, 어, 네. 사망에 이르게 됐네. 어?
어, 저희 친척 언니는 진짜 웃겨요.
어?
오씨. 나 세이브 좀 할게. 잠시만. 나 죽으면 끝이야.
나 왜 자꾸 이렇게 여기서 떨어지냐?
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밤 됐어.
야, 나 떨어졌는데 살아남았다!
아, 맞다. 나 씨. 언니가 안 잤어.
나 다시 들어갈게.
이씨. 아, 맞다. 오씨, 렉.
내가 간다. 어?
아, 몰링으로 하면 안 되지?
아, 진짜. 뭐야, 이거. 이거 뭐냐?
뭐가?
나 자꾸 떨어져, 여기서. 내가 죽고 있다고!
아씨. 언니, 내가 창조적으로 할 테니까 언니가 다시 들어와.
콜. 간다.
응.
죽은다.
안 죽어! 빨리 여기로 와.
그럼 올라가서 네가 다시 서바이벌로 할 거야.
응. 잠시만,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어디로 가야?
세이브 포인트 어디야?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
어디야, 언니 어딨어?
위에 있어.
아, 진짜.
역시 너와 나의 눈높이다.
언니 다시 들어와.
여기서부터 해.
아, 다시 들어오라니까!
나간다.
언니 그러다가 떨어져. 해.
응? 나 내 거 들어왔는데.
아니, 빨리 내거 들어와.
나 또 죽은 듯? 냉? 냉?
열두 시에 자. 내가 원래
어.
음, 방금 전에 작은 아빠께서 오셔가지고. 언니 빨리 와. 언니 어디야?
가고 있어. 열심히 가고 있다네.
어딘데?
여기다.
에이씨, 빨리 안 와?
되었도다. 삼 죽음.
아이, 그냥 날아. 에이씨, 짜증나.
나 못 날아.
왜?
니건 버그판이잖아.
응. 이렇게 해봐, 그냥.
비켜! 죽을 뻔했잖아. 몸에 죽었다.
에이씨.
응? 살았네.
<laughs> 언니 날아봐.
아싸.
언니 날아봐.
못 날 듯?
난 날아지는데? 에이씨. 뭔? 자, 탈출구를 찾아서. 어이씨.
아, 이거 그거 아님? 그 미소도 못 깼다는 그 지옥의.
어, 나 이런 거 잘하는데, 솔직히. 근데 이거 화염저항 먹으면 괜찮다.
이거 오히려 삼인칭 이거. 우와! 나 죽을 듯. 무서워라.
난 별로.
이거 미소도 깨지 못했다는 그 지옥의 탈출맵.
나 이거 많이 깨봤는데.
나 죽음. 불 붙었어. 응? 나 무적인가?
어, 내가 무적으로 했겠죠.
나 불 붙었는데 안 죽어.
당연하지. 내가 무적으로 했으니까.
그럴까? 그럼 나도 타 죽어야지. 나는 간다.
나도 타야지. <laughs>
헤헤.
네.
어머, 식었다.
다시 바꿔.
우후.
들어가면 안 돼.
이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리스폰.
떨어지면 안 돼.
이건 뭐지?
알았어. 떨어지면 안 돼. Bedrock이야! Bedrock이야. 죽어, 죽어. 속임수 같은데, 이거. 야, 거기 아니네. 여기네.
잠시만.
그 속임수였어. 유리를 부수래. 부쉈는데요? 어머. 이건 뭐래? 유리 부쉈더니 뭐가 생겼어.
다리. 가자.
이쪽으로 올라와. 니 때문에 안 보이잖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해. 특히 사다리. 오메!
안 돼! 안 돼! 나는 그냥 올라가야겠어. 나 솔직히 이거 진짜 못해.
오메.
이런.
어, 그냥 이렇게. 이거 사람 나오지. 오메! 그냥 날고 싶어.
아, 뭐?
날고 싶어.
어,
난 날 수가 없어. 님 과거에.
어, 저기 엔드가 보여.
이거 대규모라 하던데. 엄청 짧은데?
아, 언니 빨리 안 와?
오고 있어. 보다시피 내가 좀 발이 느려. 드디어 왔도다!
이야, 짜잔.
떨어졌니? 나도 그냥 떨어질까?
The end. The end!
니 혼자 엔드하지 마!
어? 이 플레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헐, 야, 여기 뚫렸어.
야라니.
아, 잘못 말했.
아니, 아니.
어, 비록 저희 어, 사촌 언니는 오지 않았지만, 어, 그래서 저라도 또 이 게임을
엔더맨. 내가 왔다.
끝내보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 돼!
엔드, 안녕.
나랑 같이 엔드해!
싫어, 이미 했어.
아, 나빴어.